안녕하세요. 장난감 황제입니다. 저희 보물 찾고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만 보면 바로 콩순이 신제품 미니 아이스크림 가게, 미니 사탕 가게 직접 하는 것이나 보여드릴까요? 와, 여기는 콩순이 유모차가 있어요. 밀고 가면 노래하는 콩순이 유모차래요. 우와, 이 가격에 엄청나게 큰 박스, 어, 박스인데요? 저 유모차 키를 꽂을 수도 있고요. 가방에 쏙 물건도 넣을 수 있고 자동차 키 소리와 멜로디 소리 낼 수 있고요. 이것만 떼어나오면 아기 침대가 된대요. 우와, 밀고 가면 노래할 수 있는 콩순이 유모차. 유모차 실제 크기가 무려 오십오 센티미터래요. 우와, 끝내주게 크다. 우와, 엄청 다양하게 갖고 올 수 있어요. 아, 콩순이 귀엽네요. 좋아요. 언제 나온 거지? 이천십칠 년도 실월 십일월에 나온 완전 신제품이네요. 우와, 신제품 보여드렸다. 여긴요, 콩순이 말하는 냉장고. 우와, 말을 한다고? 자, 캐리어가 되는 말하는 냉장고였어요. 평소에는 냉장고에서 물도 나오고, 어, 새우를 꽂으면은 이십칠 가지 말도 하고요. 여섯 가지 음식 이름을 말해준대요. 문에도 음식 꽂는 쇼케이스 냉장고도 있고요. 오, 손잡이가 캐리어를 변신한대요. 신기하다. 엉뚱발랄 콩순이 캐리어가 되는 말하는 냉장고. 우와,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우와, 박스 봐. 엄청나다. 엄청 무거운데요, 이거? 오, 이렇게 무거워도 되는 거야? 오, 이천십칠 년도 이월 나온 제품이었고요. 어, 이렇게 다양한 구성품 들어있고요. 말하는 냉장고 함께를 뭐든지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실제 물도 나오고 너무너무 신기하네요. 오, 동요도 나오고 꽂아서 음식도 올리면 재밌는 음식 얘기도 해주고요. 물도 어, 뽑아서 먹을 수 있나봐요. 그리고 문에도 음식을 꽂을 수 있는 쇼케이스 냉장고. 손잡이 당기면 캐리어 변신. 어, 여행 스케치, 스티커도 있어요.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콩순이 싱크대 야채 씻기. 자, 콩순이 싱크대 야채 씻기는요. 오, 텃밭에서 키운 거래요. 야채를 뽀득뽀득 씻어가지고, 어, 아, 이게, 이게 텃밭이에요. 텃밭에 씻어가, 텃밭에서 뽑아가지고 씻어가지고 도마에서 탁탁탁 자르면 되는 거예요. 흙이 묻은 야채를 씻으면은 반짝반짝 빛난대요. 우와, 신기하다. 물만 닿으면 이렇게 변하나봐요. 우와, 혹시 최첨단 아니 최첨단? 오, 신기해.
우와, 텃밭은요 이렇게 뚜껑 열고 찬물 넣고 야채 꽂으면 되고요. 어, 여러가지 구성품이 있네요. 싱크대에는 아, 찬물에서는 까맣게 나오고 어, 따뜻한 물에서는 색깔이 예쁘게 나오는군요. 오, 신기해라. 이렇게 다 꾸밀 수 있어요. 이천십칠, 이천십 년도 십일월 나온 어, 제품이었네요. 좋아요. 신기하다. 어, 이거는 콩순이 중에 안아주세요. 돌보기 콩콩이. 콩콩이를 안아주세요. 아이고, 애기가 속눈썹이 엄청나게 많이 났네요. 입은 이렇게, 이렇게 왜 내밀고 있냐면요, 여기다가 어, 접, 어, 그 공갈꼭지라고 하죠. 즉 애기들 그 애기들 공갈꼭지를 물려주기 위해서요. 배를 누르면은 네 가지 소리가 난대요. 안아주세요. 깨 깨르르. 으앙 울어요. 맘마 빠빠 라고 얘기도 한대요. 안아주세요. 돌보기 콩콩이. 우와, 꼭 안아줘. 배를 꼭 눌러주세요. 웃고 울고 말도 한대요. 우와, 너무 신기하다. 엄청 귀엽네요. 우와. 우와, 눈도 감아. 보세요. 눈 따가 눈 감아요. 우와, 신기해라. 이천십칠 년도 실어 나온 어, 신제품이었네요. 좋아요. 이거는 옹알이 콩콩이. 옹알이 콩콩이는요, 우와, 얘는 프리미엄이래. 크기가 똑같은데 왜 다르지? 어, 얘 말을 더 많이 하네요. 엄마, 아빠, 빠빠 이렇게 하고요. 쪽쪽이도 들어있어요. 오, 열두 가지 말도 하고, 아까 네 가지였는데 여기는 열두 가지. 자장가도 나온대요. 우와. 옷도 바뀌었네요. 옷도 바뀌고 어, 젖병도 있네요. 웃고 울고 말하는 옹알이 콩콩이. 애기들이 옹알이 하잖아요. 그 옹알이. 눕히면요, 말을 한대요. 엄마, 아빠, 엄마. 잠자는 소리, 자장가 소리 나고요. 엎, 엎어놓으면은 으앙 엄마 하고요. 방, 방구 뽕 하고 에헤 웃는데요. 등을 두드려주면은 꼭 소리 내고요. 흔들면은 헤헤 히히힝. 뭐야, 히히힝 좀 그렇다. 재채기 에치 하고요. 재우면요 하고요. 깨우면은 엄마 이렇게 한대요. 오, 신기하다. 완전 천, 차첨단이야. 얘도 역시 눕히니까 이렇게 눈을 감네요. 눈 떴다가 눈 감아요. 아이고 귀여워라. 이천십칠 년도 구월 나온 제품이었어요. 와, 좋아요. 이거는 딸기 주스 만드는 믹서기 목욕놀이. 딸기 주스 여기 믹서기에다가 딸기를 넣어줘도 딸기 주스 만들 수 있대요. 컵에 찬물을 부으면 색이 변하는데요. 오, 신기해 신기해. 이거는 쉐이크 통인가봐요. 어, 여기는 애기예요. 어, 얘 이름 뭐지? 머리색에 물을 부으면은 머리색이 진해져요. 우와, 색깔 변화를 어, 볼 수 있는 그런 놀이네요. 믹서기 목욕놀이. 찬물 넣으면은 매직컵의 색상이 변한대요. 우와, 신기하다. 아, 얘가 콩콩이었구나. 콩콩이랑 여러 가지가 들어있고요. 어, 콩콩이 목욕을 해요. 머리 감겨주면 머리색 진해져요. 손으로 돌려요. 누르면은 믹서기가 봉봉 돌아간대요. 찬물 넣으면은 주스가 만들어지고요. 오, 찬물 넣었다가 기다리면은 색이 변한대요. 같이 주스도 만들어봐요. 와, 신기하다. 좋아요. 이천십칠 년도 십월 나온 신제품이에요. 다 팔려가지고 한 개 남았어. 여기는 하루 세 번 짝짝 아기하마 양치놀이. 오, 아기하마 양치놀이가 뭘까요? 헉, 여기 아기 하마가 있어요. 이빨 안 닦아가지고 지금 충치가 생겼어요. 얘를 양치시켜줘야 되는 거예요. 저기 사탕 같은 거 먹으면 안 돼요. 초콜릿 먹으면 안 돼요. 어, 여기는 이 칫솔로 치카치카 해주는 거고요. 이거는 입 헹구는 거고요. 어, 여러 가지 있고요. 여기는 거울도 있고. 어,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은 반사경으로 구석구석 들여다보세요. 집게로 충치를 쓱쓱 잡아 떼주세요. 드릴로 콕콕 음식 빼주세요. 으아, 드릴 너무 싫어. 아기하마 치카치카 하자. 어, 아기하마가 엄청 <laughs> 뭐야. 이렇게 어, 구성해놓고 갖고 놀 수 있대요. 음성 버튼도 여러 가지 나온다고 하고요. 이렇게 놓을 수 있대요. 와, 신기해. 이천십팔 년도 일월에 완전 신제품이. 우와, 완전 신제품이죠 이건. 우와. 우와. 자, 그리고요, 여기는 알록달록 카페놀이. 오, 카페놀이는요, 콩순이 캡슐 퐁당. 캡슐 넣고 다이어로 돌리면요, 손잡이 내렸다 놓으면은 딸기주스랑 그린티 화떼가 완성된대요. 진짜? 먹을 수 있는 거냐? 여기서 무슨 색깔일까? 오, 이렇게 믹서기가 있고요. 오, 여러가지. 아, 먹을 수 있는 건 아니네요. 카페놀이 할 수 있는 장난감이에요. 다양하게 들어있고요. 와, 여러가지 놀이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그런 장난감이랍니다. 음. 이천십육 년도 유월 나온 제품이었어요. 어? 동전을 하나, 둘, 셋, 콩순이 자판기 다 팔렸어요. 인기가 많나봐. 자, 말하는 캐리어. 말하는 캐리어는 여행 가방이 캐리어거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유치원이 짠! 캐리어 끌고 여행 가요. 낱말놀이, 음악놀이, 미술놀이 짠을 할 수 있대요. 다섯 가지 캡슐을 선반, 뽑아서 선반에 올리면은 멜로디 나온대요. 도레미, 피아노도 있고 자석 칠판도 있고 전화기도 있대요. 우와, 유치원이 다 들어가 있어요. 우와.
다양하게 들어있고요. 이렇게 콩순이와 함께 놀 수도 있대요. 우와, 이천십칠 년도 시월에 나온 신제품이네요. 오, 좋아요. 이번에는 목욕놀이 세탁기. 오, 목욕놀이 세탁기가 뭐야? 목욕놀이 세탁기는요, 어, 빙글빙글 돌아가는 세탁기에 여러가지를 넣고서, 오, 빨래 배경판을 갖다 놓고서 갖고 놀 수 있대요. 오, 콩 버튼 누르면은 잠금되고 한 번 누르면 해제되고요. 어, 물을 넣어서, 오, 사용한대요. 우와, 장난감 세탁기인데 물 넣어서 한대요. 우와, 신기해. 그러면 언제 만들었을까요? 이천십칠 년도 십이월 나온 완전 신제품이네요. 좋아요. 이번에는 일, 이, 삼 마트 계산기 계산대. 아, 누가 이렇게 만들어놨어. 이러면 혼나는데. 아휴. 물건을 카트에 담았고 스캐너로 하나, 둘, 셋 숫자를 세요. 다양한 물건들이 들어있고요. 일, 이, 삼 마트 계산대. 우와, 야채랑 엄청 많이 있어요. 마트에서 계산한 것처럼 할 수가 있네요. 어, 좋아요. 네, 다양한 게 많이 있어요. 스토리 할 수 있군요. 이천십육 년도 십일월 나온 제품이었어요. 좋아요. 자, 그리고 여기 또 있어요. 여기는 콩순이 주방놀이. 콩순이 주방놀이인데 테이블이 예쁘대요. 와, 진짜 테이블 예쁘다. 해보세요. 테이블보도 있고 여러가지 어, 캔디도 있고 오렌지주스도 있고 여러가지. 우와, 맛있는 게 잔뜩 있어요. 음료수도 있고 도너츠도 있네. 우와, 여기는 오, 싱크대랑 어, 가스레인지도 있고요. 오븐도 있어요. 오, 여러가지 주방놀이 할 수 있네요. 와, 너무 예쁘다. 싱크대하고 일체형인 어, 접이식 식탁도 있대요. 우와, 엄청 다양한데요. 이천십칠 년도 이어 나온 제품이었네요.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아슬아슬 Toy 크레인. Toy 크레인, 오, 엄청 크다 이건. 오, 반짝반짝 엘이디 불빛도 나오고요. 자, 이런 방향도 조정 가능하고 홍수주 제국으로 다양한 멘트를 하다 수 있대요. 동전 넣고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캡슐 나오는 거예요. 우와, Toy 크레인 엄청나게 큰데요. 엘이디 불빛도 나온대요. 좋아요, 좋아요. 우와, 다양한 게 들어있고요. 코인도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이천십칠 년도 곧 나온 신제품이네요. 와, 유에스비로 충전할 수 있대요. 우와, 어? 근데 건전지도 따로 넣어야 되네 또. 신기하다. 자, 그리고요. 이번에는 콩순이 공주거울 화장대. 공주거울 화장대는요, 어, 요새봉 흔들면은 멜로디가 나오고요. 다섯 가지 멜로디가 순서로 나온대요. 아기자기한 액세서리도 많고 스티커가 직접 붙여서 화장대 예쁘게 꾸밀 수 있대요. 콩순이 화장대에 앉아서 공주놀이도 해요. 오, 그러니까 우와, 화장대 엄청 크다. 좋아요, 좋아요. 여기서 화장하면은 엄청, 어, 예쁜 언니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이천십칠 년도 칠월 나온 제품이네요. 좋아요. 자, 그리고 짠! 자, 콩순이 미니 사탕 가게. 사탕 가게는요, 이거 보세요. 엄청 조그매요. 콩순이, 조그만 콩순이야. 사탕을 담을 수 있는 그런 그릇도 있고, 어, 이거 뭐야? 삽 같은 것도 있고, 와, 막대 사탕이랑, 어, 이 지팡이 같은 사탕도 있고, 너무 맛있겠다. 이거 롤리팝이죠, 롤-, 롤리팝. 와, 이건 젤리 같은 것도 있어. 오, 여기다가 넣고서 사탕 넣고서 이렇게 펴가지고 먹는 건가 봐요. 오, 신기하다. 와, 다양한 게 들어있고요. 이렇게 해서, 어, 역시 이렇게 펴가지고 저울로 재면은, 아, 측정 안 되는구나. 이천십칠 년도 팔월 나온 신제품이었네요. 우와, 귀엽다. 콩순이 짱 귀여워요. 그리고 여기는 콩순이 미니 아이스크림 가게. 와, 색깔 봐. 엄청 알록달록하다. 자, 여기, 여기 이렇게, 어, 여러가지 아이스크림 맛이 있는데요. 오, 다양한 아이스크림을 여기는 콩순이가 아이스크림 가게 주인 됐대요. 오, 아이스크림에다 넣고서 이거를 퍼는 건가요? 어, 이거를 퍼가지고 스쿠프로 퍼가지고 쌓기놀이 하는 거래요. 그렇구나. 녹질 않을까? 오, 다양한 게 들어있고요. 오, 여러 개를 쌓을 수 있어요. 우와, 신기하다. 이천십칠 년도 시월에 나온 완전 신제품이네요. 좋아요.
여기에 많이 있어요. 자, 이곳은 어딜까요? 바로바로 홈플러스 오리점이에요. 필요하신 분 오셔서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